퐁키. <laughs> 왜? 손님이 오시는데 나오면 안 돼. 나오지 않아. 지금 여기, 오. 왜? 공격해. 어? 아는 사람이야? 요즘 성격 엄청 좋아졌어요. <laughs> 인사했어? 인사했어? 잘했어, 잘했어. 잘했어, 잘했어. 구경해. 루디야, 왜? 왜 안 따라가? 왜? 저기 가면 목욕할 것 같아? 안녕히 가세요. 감사합니다. 오, 오. <laughs> 몽키야, 이게 얼마만이냐, 진짜. <laughs> 고양이 집 없지롱. <laughs> 아, 신났네. 퐁키야! 달려, 달려! <laughs> 왜? 없지롱. 투부. 알았다. 어, 퐁키 날아간다. <laughs> 퐁키야, 못 와. <laughs> 들어가자. 어, 들어가자, 들어가자. <laughs> 들어가자. <laughs> 루디야, 코가 이게 무슨 일? <laughs> 들어가자, 이제. 가자, 루디야. 이놈. <laughs> 루디야, 사람 기다려? <laughs> 가자, 루디야, 들어가자. 더 있을 거야?